오늘은 네일하러 가는 날. 매우 귀찮은 날. <laughs> 아우, 귀찮아요. 이게 네일이 한번 하면 이렇게 되는 이, 어디다 붙여야 되지? 이렇게 보이나요? 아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, 바보야. 네, 이렇게 되는 시기가 오잖아요. 그래서 한번 하면 계속 하게 된다는 게 이게 너무 좋아서 한다기보다는 한번 하고 나면 이렇게 되는 이 시기에 너무 지저분해서 또 하러 가야 돼요. 그래서 네, 여기 네일 정말 저렴하고 잘해서 좋기는 한데 <laughs> 귀찮아. <laughs> 네, 그래서 아침 일찍 가려고 했는데 이러다 저러다 보니까 또 시간이 훌쩍 갔고, 그리고 언뜻 보면 제가 예쁜 원피스를 입고 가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는데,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아무것도 입기 귀찮을 때, 옷 입기, 옷 챙겨 입기 귀찮을 때 그냥 정말 간단하게 입는 게 원피스죠. <laughs> 네, 그냥 이렇게 하나 입고 갑니다. 그리고 지금 밖에 비가 와서 비옷을 입어야 돼요. 그래서 비옷 입기 위해서 원피스 입으면 더 편하니까. 왜 이렇게 가기 귀찮지? 오늘은 정말 네일도 하러 가기 전에 정말 열심히 찾아보는데 보통 오늘은 그냥 다 귀찮아. 그냥 아주 간단한 거 그냥 색깔만 하나 입히고 그러고 올 거예요. 네, 이건 제 비옷입니다. <laughs> 이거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비옷이에요. 비옷이 이거 하나밖에 없기도 하지만. <laughs> 네, 이거 제 생일 때 제 아주 베프가 사준 건데 뭐 갖고 싶어? 그래서 나 비옷 갖고 싶어. <laughs> 그래서 친구가 사줬습니다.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. 네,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<laughs> 갑자기 모자도 있고, 그리고 되게 슬림하게 나와서 좋아요. 예뻐요. 색깔도 예쁘고 재질도 좋고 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원래 비 오는 날을 정말 좋아하는데 비옷 덕분에 비 오는 날마다 아주 아주 신나요. 폭우가 내려도 이슬비가 내려도 <laughs> 정말 너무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비옷을 입고 나갈 거예요. 네, 제대로 못 채웠네요.
또 새로운 카페가 생기네요. 여기 제가 하노이 처음 왔을 때 살았던 동네인데 여기도 진짜 자주 바뀌는 것 같아요. 버거킹도 생겼고 KFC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네? 지금 아직도 문 닫은 가게들 많고. 저기 저거 맛있었던 것 같은데. 오늘 별로 외식하고 싶지 않아서 집에 갈 듯? 화면이 더 예쁘다. <laughs> 여기 사우나 자리 아닌가? 아닌가? 저 브랜드 커피, 그리고 코리아 푸드, 그리고 이발소, 사우나 마사지? 응? <laughs> 정체가 뭐지? K마트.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음식을 먹어본 적은 한 번도 없네. 나중에 집 가기 전에 들러야지. 살 거 없어도 그냥 <laughs> 뭔가 그냥 가보는 곳. 저는 K마트에서 사는 거 아마 떡국떡? 떡국떡만 계속 사고 다른 거는 사는 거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마트에도 워낙 한국 식품들 많이 들어와 있어서. 고려식당, 이게 북한 음식점인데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문을 닫아버렸어요. 올해 정말 많이 닫는 듯. 사파복숭아, 사과복숭아인 줄 알았네. <laughs> 삼계탕?